안녕하세요, 클로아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처음인 만큼 긴장되네요. 그럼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입니다. 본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친구가 없습니다. 그래도 삼 학년 때는 친구들이랑 같이 놀긴 했어요. 근데 제가 친했던 친구들이랑 반이 다 떨어졌습니다. 근데 사 학년 올라갔는데 애들이 거의 벌써 끼리끼리 있는 듯하고 제가 성격이 소심한 편이라 잘 다가가지를 못해요. 그래서 친구를 잘 사귀지 못했어요. 한마디로 아싸가 된 거죠. 체육할 때 둥글게 둥글게 네 명 이렇게 하는 거에서는 거의 할 때마다 쭈뼛쭈뼛거려서 할 때마다 탈락해요. 그래서 점심시간마다 혼자 책 읽고 숙제하고 밥 먹고 올라갈 때도 혼자, 집에 갈 때도 혼자예요. 사, 사 학년 이 학기인데 말이죠. 지금이라도 사귀는 게 좋을까요? 아님 사 학년을 이렇게 마감할까요? 고민돼요. 제가 다가가서 말하면 무시당할까봐 걱정돼요. 어떡하죠? 도와주세요. 저의 슬픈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읽는 제가 더 슬프네요. 제보자님이 친구를 사귀는 것을 원하듯이 다른 친구들도 같은 마음인지 있지 않을까요? 용기를 내어 말해보세요. 여러분들도 제보자님에게 조언과 힘이 되는 말 한 번씩 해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